반갑습니다. 수이코인 출발해 볼게요. 자, 수이코인 이제 스멀스멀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이 종목은 뭔가 돌파할 듯 말 듯한 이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 자, 보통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자, 이렇게 수이가 뭔가 돌파할 것 같은 자리고 할 것 같은 무빙이 나와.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수이가 아니라, 아니라 다른 코인을 밀고, 만약에 수이가 평소에 표, 어, 이게 전혀 움직임이 없는데 라고 생각 들 때쯤 수이가 대부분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력이 저마다 각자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 업비트라는 곳에서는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뭔가 같은 계열에서 움직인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움직임 보면 수이가 만약에 수급 들고 쫙 올라가면은 밑에 종목들도 빠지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로테이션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수이코인 지금 거래량을 보시고 현재 무빙을 보시면은, 아, 이거는 이제 조금만 더, 어, 얼마 안 돼서, 얼마 안 돼서 위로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부터 수이코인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할게요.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수이코인 이제 이천 원 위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뭡니까? 한 고점 하나를 뚫으면, 어, 우리 밑에서 올라오면 다음 고점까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즉, 이 자리는 여러분들 이천이백오십 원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자리 뚫는 게 가장 어렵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면서 대신 돌파했을 경우에는 강력한 임팩트를 가지고 시원시원한 어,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슈팅만 나와도 여러분들 그냥 우리는 편안하게, 어, 수익 보는 거죠. 그리고 단기간에 꽤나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상황이기도 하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이천이백오십 원 돌파하면 그 다음 이천오백 원, 여기 돌파하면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사천 원 이런 식으로, 어, 매도가 잡으시면 되고, 우리가 신규 상장주 기준으로 보면 일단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시장 주도 섹터라는 점이죠. 자, 시장, 시장 주도 섹터이기도 하고 플러스로 자, 수이코인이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 가장 먼저 고점 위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 종목은 상징성이 있다. 자, 상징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돌파가 나올 경우에는 어, 꽤나 강력한, 어, 강력한 임팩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만 어, 잘 생각해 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어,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잘해야 되겠고, 자, 수이코인만 가는 게 아니고 다 같이 가는 거라서 좋은 거고, 그 중에서 수이가 가장 먼저 움직인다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모든 매수나 매도 같은 경우에는 혼자 하시면 위험합니다. 시장 난이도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모든 진입과 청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리 잡아 드리는 그 구간에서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또 하나 여러분들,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안정적인 매매를 해야 되는데, 자, 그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어, 중요한 방법은 뭐다? 바로 당일 단타를 하는 것이다. 자, 당일 단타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짧게 잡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나 혼자 할 때는 와, 이거 물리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부터 생깁니다. 근데 이제 저랑 함께하는 순간부터는 아, 물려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지만 대신 수익 나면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심리적으로 꽤나 큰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자, 플러스 여러분들 회전율 위주로 안정적인 매매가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는 차곡차곡 우상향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자, 반대 관점에서 보면 또 당일 매매다 보니까 좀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에요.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당일 매매는 맞지만 제가 종목 선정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때문에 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만 보셔도 제가 뭐 다 증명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파워레저 같은 종목, 호재가 명확한 종목에 한해서는 제가 멱살 잡고 끌고 하면서 몇백 프로 수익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죠. 그러니까 포트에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안전성입니다. 안전성을 갖추어야지만 다음 단계를 진행할 수 있는데 그 단계가 바로 수익성. 그러니까 홈런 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안전성과 수익성의 포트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춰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래서 나, 내가 이, 삼 년간 주식코인에 보면서 느낀 점 정말 많을 겁니다. 계단식 하락, 급락 다 겪어본 결과 안전한 게 가장 중요하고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보니까 나도 저렇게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 근데 홈런 칠 때는 진짜 시원시원하게 몇백 프로 먹어보는 게 소원이다 라고 생각 드시면 위에 번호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 정보방 초대해 드릴 거고, 정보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과정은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바꿔 드릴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수이코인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공개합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린 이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셔도 향후 일 년간 다른 자료 전혀 볼 필요도 없을 만큼 확실한 자료를 준비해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남는 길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수고스럽지만 여-, 여러분들 위에 번호 연락 주시고 우리 정보방 오시면 제가 싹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수익권 돌파 한번 나오면 여러분들 못 잡아요. 겁나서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